현준, 우진, 수비! 현준, 우진 바꿔.
아이고.
야, 정민아, 끝까지 하라고.
정민아, 끝까지 해.
아, 해야 되는데.
현준아, 먼저 자리부터 잡아, 현준이.
리바.
그렇지, 됐어.
어.
괜찮아, 괜찮아.
프렌즈 화이팅!
다시, 다시. 천천히, 현준.
그렇지!
자, 나오고. 다시. 그렇지. 현준아, 가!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지현준.
아.
잡아, 잡아!
끝까지 잡아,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블락, 블락, 블락.
트래블링!
아! 정민아, 드리블 쳐라.
유진이. 아, 리바운드 하라니까 왜? 아, 리바운드가 아니고 레이업 하라니까 꼭 그렇게.
네, 네, 네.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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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비잖아, 지현준 뒤로. 체크만. 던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정민아, 악착같이 하라고. 현준아, 빨리 돌려.
끝까지. 끝까지, 코리아 끝까지.
정민아 수비!
끝까지, 끝까지. 정민아 할 수 있어.
아!
정민아 괜찮아.
다시 나와.
정민아 할 수 있어.
다시, 다시 정민이.
정민이 키!
막아.
야, 박정민.
한번 체크해야지.
와. 야, 잘하고 못하고 문제가 아니라 악착같이. 니 간절하나 지금? 이러고 또 끝나고 말만 할래? 아니지. 후회하게 하지 마. 알겠어?
어, 됐다. 나이스.
나이스!
우진아, 우진아, 강우진, 네가 주고 가야지. 그냥 가면 어떡하냐.
프렌즈 화이팅!
걸어, 걸어, 걸어.
오케이. 잘했어. 오케이.
다시. 오케이. 다시 해, 해. 괜찮아.
잡아.
괜찮아. 현준아, 더 길게 돌려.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스크린 달라고 얘기 안 해줘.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
괜찮아.
다시 현성이 나와.
경민아 수비!
자, 같이 가, 같이 빨리.
수비, 옳지!
현성이 가.
더 가, 빨리!
현준이. 그렇지. 현준이 안에 보라고, 안에. 다시 은율 준비. 7, 6, 5, 4. 됐어, 됐어. 현준아, 현준아, 빨리 줘. 정민이 나와.
왜?
다시 은율.
할 수 있어.
다시 은율, 은율.
네?
박스. 짧아. 기다려.
옳지, 옳지!
확실히, 확실히 은율아. 가, 가, 가. 쭉, 쭉, 쭉. 그렇지. 해봐. 지우야, 벌어줘, 벌어줘. 현성아, 벌려. 은율아, 현성이 줘. 해. 현성이. 기다리고, 기다려. 확실히, 확실히.
잡아, 잡아, 끝까지 잡아. 잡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끝까지, 끝까지.
자리, 자리, 자리.
영민아, 움직여.
경민아, 움직여!
잡아.
잡아. 우진아, 잡아.
다시 지우. 발로.
아.
선수 교체야. 현성이.
아.
성우가.
들어가.
빨리, 빨리. Go, go, go. 자, 나와야지. 성욱이 나와. 나와. 아예 나와라고. 밖으로 나와. 다시 성욱이 나와, 나와, 나오라고. 현준, 나와. 찬스 됐어. 우진이 잡아야 돼.
잡아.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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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잘했어. 성우가 앞에, 앞에. 다시 지우 거. 현준이. 덤비지 마, 덤비지 마. 박스.
됐어.
잡아.
박스.
Go, go, go.
오!
그렇지!
안에 들어간다. 우진아, 네 뒤에 있잖아. 우진이 네 뒤에.
아.
하이, 하이. 은율이 박스.
네.
잡아.
잡아, 우진아.
야, 리바를 우진이 혼자 하잖아.
준아 들어가. 됐어. 그렇지.
아.
현준, 현준. 야, 맨 잡아, 맨. 김은율.
옳지.
해. 그래, 됐다.
갔다.
그렇지.
왜 나와?
은율아, 은율이 나와. 빨리 나와. 잘했어.
아. 어디로? 아.
소유, 소유, 현성, 현성, 현성! 가, 쭉 가. 다시 우진이 걸어주고. 오케이, 가, 현준이 가. 현준이! 현준이 한다. 정민 잡아, 오케이. 다시, 다시 올라와. 그렇지, 현성이 해. 정민, 형우가 스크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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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초, 7,
어. 아.
손만 대고 있어.
제발 좀 넣자.
시간이. 그래서 새끼.
응. 아.
천천히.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은율이, 은율이, 너 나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움직여야 된다. 현성아, 얘 봐야 돼. 얘 보고 있어. 은율이 못 좋아. 정민이 거. 우진이 덤비지 말고 박스.
오!
이번 화이팅! 은율아, 빨리 가. 다시, 다시 해봐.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컷! 다시, 다시, 컷! 주고 컷! 안에 비었잖아. 다시 현준이 나와, 현준이 나와. Back, back, back.
또? 아, 아, 진짜 레이업.
다시.
아, 왜 저렇게 펄쩍 뛰는지 모르겠어.
그렇지. 자, 우진이. 그렇지. 아, 잘했다. 한준이 올라! 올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내려와, 내려와, 현준아, 내려와! 현준아, 자신 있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정민이, 22번 보고, 20번 보고. 현준이 보고 덤비지 마. 기다려. 발로, 발로.
아,
은율, go! 은율, go!
빨리 가.
정민아, 걸어줘. 그렇지. 다시. 기다려, 기다려. 아.
잡아, 잡아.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가, 가, 가,
레이업해, 레이업.
아니야, 가야지.
다시, 자리, 자리.
어, 어,
괜찮아, 다시 하자, 다시 하자.
화이팅! 할 수 있어!
은율아, 계속 주고 달려. 정민 나와 받아. 현성이 벌려. 기다리고, 그렇지. 다시 현준이, 찬스 됐어, 됐어.
한 번 더 해!
백, 백, 백. 걸리잖아. 오른쪽. 은율이 나와야지. 다시 덤비지 말고 기다려, 기다려. 현성이 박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할 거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한준이 해봐.
가자!
그렇지. 와, good. 아니.
우진아, 너가!
너가 넣었어야지.
야, 강우진 좋아. 들어와.
아,
천사야? 어? 어시스트를 하기 위해 태어났냐? 왜 그러는데 진짜. 넣어라. 무서워 되니까 던져. 알겠어, 우진아?
아니 사람이 많아. 야, 하나 많다. 한 명 많아. 한 명 많아. 얘들아, 6명, 6명.
그,
6명이.
어.
괜찮아, 정민아. 천천히, 천천히.
제발.
잡아라.
아, 진짜. 내려와야지. 현준이, 봐봐. 현준이, 저기 오른쪽.
수비, 수비, 수비.
잡아야 돼.
잡아.
기다려, 기다려. 현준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빨리 올라가, 현준아, 빨리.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렇지, 현준이 해. 나이스.
오.
와, 미치겠네.
어, 어머. 왜 둘이 부딪혔다. 어, 얼굴 부딪힌 것 같아. 응.
지우야, 들어가.
어떡해. 입술에 피 난다. 입술에 부딪혔나 보다. 응.
현성아, 니가 탑 따고.
코리아 화이팅! 수비, 수비!
다시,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자, 정민아, 정민아, 정민아. 그렇지. 다시 우진이 체크다. 박스.
박스, 박스, 박스!
다리 뺏겼잖아, 현준아.
박스!
어.
현준아, 현준아. 다리 먼저 잡아야지. 못 모르는 게 아니라.
자리 잡아, 자리.
다시 주고 가, 주고 컷. 주고 컷하라고. 컷. 아.
들어가, 들어가.
해.
현성아!
우진이,
시원해, 시원해! 오케이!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다시 수비 하나 더, 정민아.
수비, 수비! 끝까지 수비! 수비 끝까지 해! 수비 끝까지! 수비! 수비 잡아!
기다리고, 기다리고. 오케이. 확실히, 확실히. 현성아, 끌지 말고 치고 가라고. 정민이 나와.
현준이 빨리 들어가!
줘. 들어가. 그렇지. 아. 선수 교체, 선수 교체. 기다려, 기다려, 성우. 우진아, 우진아. 지우야, 계속 움직여야 돼. 현준아, 바꾸고 하라고. 헤이, 다시 확실히. 자, 나와야지, 현준이. 지우야, 드리블. 지우야, 언제까지 긴장할 거야? 내려와, 빨리.
수비, 수비, 수비!
자, 마지막 마무리 잘하자. 잘하자. 아직 시간 많아.
수비! 끝까지 수비해!
정민이 오른쪽, 오른쪽, 정민이 오른쪽. 너무 나가지 말고 체크만 해. 그렇지. 현성이 나가. 체크 나가지 마. 성웅이 땡겨. 다시. 정민이 거. 박스.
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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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오.
다시 박스. 잡아야지.
잡아, 끝까지 잡아, 끝까지 잡아.
아.
자, 성웅이. 성웅아, 이렇게 봐야지 마. 온다, 온다, 지우! 지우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잡아, 잡아. 현성아, 잡아, 끝까지 잡아.
다시 자리, 자리, 자리!
자리 잡아.
현준이 먼저 앞으로 가, 네가 앞으로!
옵사.
어.
빨리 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요, 현성아, 빨리 하라고!
빨리 가. 뛰가, 뛰가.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어.
쫄지 말라고!
어.
맨 잡아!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현성이 따라가, 따라가!
수비, 수비 끝까지 하자.
파울하지 말고!
수비 끝까지. 끝까지.
빨리, 빨리, 빨리!
음.
빨리 가! 해!
들어가. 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빨리, 빨리 붙어! 야, 지고 잡아! 지고 잡아! 지고 잡아! 현준아, 네가 뒤로 가야지. 네가 뒤로 가야지. 더 물러, 더 물러. 스크린 온다! 우진아, 오른쪽 스크린! 그렇지!
아. 어머니. 뭐 손은 와 이러는데 손은. <laughs> 어.
제 둘이 너무 귀엽다.
어.
예, 빨리 줘, 빨리! 컷! 다시! 그렇지! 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아, 진짜.
우진아 잘했어.
해! 해봐, 해봐! 현준이 해봐! 괜찮아!
해. 오케이, 잘해.
그렇지!
잡아, 다시.
끝까지, 끝까지 지현준! 김경민 도대체. 선수 교체 있습니다.
어?
정민이 나와! 지우야! 패스해, 패스, 패스.
현성이 들어가, 현성이 들어가. 헤이, 헤이. 왔잖아.
제발.
오케이. 붙어, 붙어.
잘했어, 잘했어.
앞에 현준아, 현준아. 바짝 붙어. 지우 끝까지 가. 지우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지우. 지우 잘하자. 놓치지 마.
현성이 누구야? 오케이, 좋아, 좋아. 다시 빨리 찾아. 마크 찾아. 최지우.
지우 잘했어.
최지우 끝까지 찾으라고.
우리 거!
우리 볼이야, 우리 볼.
공 받으러! 경민아, 스크린 걸어줘!
들어온다, 우진아.
지우 끝까지, 지우 끝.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잘했어.
우진이, 우진이 화이팅.
잘했어, 우진이.
어?
두 발을 딱 버티고 있어야 돼.
뭐야?
내가 버티면서 막아버려.
우진아 가라.
알겠어?
오!
나이스! 붙어! 붙어! 좋아할 게 아니라 붙어!
끝까지, 끝까지. 잡아. 오케이, 은율아 제발 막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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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은율아 막아, 막아.
지우, 지우, 지우!
지우 막아. 지우 잡아, 지우 잡아. 지우 잡아. 은율이 줘.
현준아, 빨리 가, 빨리.
아,
왕이 한번 해줘야 되는데.
그래.
현성이, 현준이! 다시! 해, 현준이 해!
어, 옳지! 옳지! 가, 가!
막아, 막아. 끝까지 가.
오케이, 잡아, 잡아!
오케이, 잘했어.
아, 현준이, 현준이! 해!
옳지!
아이고.
끊어, 옳지!
끝까지, 끝까지.
아,
아, 우진아, 사과해, 사과해.
아, 레요?
지우야. 빨리 이마크 알려줘.
아이고, 됐다.
이봐.
끝까지.
빨리 해, 빨리. 현준이! 빨리 와. 한 명. 이마크 이제 할 거야, 알겠어? 은율아, 은율아, 빨리 해야 돼. 현성아, 벌려.
잡아!
그렇지.
가자. 아이고.
빨리 뛰어!
붙어, 붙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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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붙으라고! 은율아! 자기 거! 은율이 쏴!
붙어, 붙어, 붙어.
자, 따라가, 따라가!
수비, 수비, 수비.
잡아라.
오케이, 잘했다.
가.
뛰어.
우진이 멋있다.
현성이 해.
현성아, 가자. 오케이.
성욱이 해봐.
성우가 들어가.
들어가. 다시.
이런 식으로 맞는 것 같은데. 코리아 잘한다, 화이팅!
현준이. 민아 받으러 가. 지우
리바! 리바!
아.
다시 주고. 가! 가! 쭉 가! 쭉 가!
수비!
성우가 들어가! 성우가 할 수 있어!
그렇지! 현성 나와! 정민아! 3번! 현준아, 한번 해보자! 현준아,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해! 아.
천천히.
수비!
현준아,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
붙어. 그렇지.
준이 잘한다!
지우, 지우,
지우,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야, 잡으러
잡으러 가야지.
야, 지우야! 이 마크 찾아야지.
잡으러 가야지.
그래.
끝까지, 끝까지!
그래. 왜 안 가는데?
잡았는데 스크린 왜 걸어?
그렇지.
할 수 있다! 정민아, 들어가! 할 수 있다, 정민이!
야, 최지우. 빨리 와. 지우야. 27초 지금 남았을 때 자신 있게 해라. 오. 알겠나? 나이스! 알았어, 내려줘, 내려줘. 붙어! 얘들아, 붙어, 붙어! 마크 뒤에 비잖아! 성우가 내려와, 네가 뒤로 와! 됐어. 정민아, 반대로 해야지. 아니, 뒤로 가야지, 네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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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수비 잘하자, 수비!
현준아, 붙어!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화이팅!
경민아, 움직여.
그렇지. 성우야! 현준이! 지우! 성우야, 붙어, 붙어!
시간, 시간.